자, 이십오 년의 촬영이고요. 요거는 마더텅 미니 모의. 좋은 책입니다. 좋은 책. 요번에 지문도 굉장히 난이도 있는 걸 엄선을 하셨더라. 자, 이거 보세요. 자, 요거 지금 삼십 번 어휘입니다. 작년 겁니다. 딱 일 년 남짓입니다. 시월이면 교육청 모의고사 마지막입니다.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보다 한 살 많은 아이들, 올 역 같은 수능을 친 아이들의 바로 고이 이 학기 기말고사 시험본입니다. 이거. 그럼 지금 여기 앉아있는 분들의 쌤, 우리 학교 보충교재 없어. 모의고사 삼 년치 들어가요. 시험 보입니다. 이거. 이십육 년 거 들어갈 거고 이십오 년, 이십사 년 이러면 또 번호 지정해주고 보통 어휘 안 들어가더라. 시험 범위죠. 아니면 우리 학교는 고일 그 해당되는 학년 두 개하고 한 학년 높은 거 하나 더해요. 뭐 그런 학교도 있고. 일단 이 정도는 싸울 준비가 돼야 안 되겠나? 쌤, 쌤은 어휘 문제 어떻게 풀어요? 삼십 번 주제 찾기. 이거는 밑줄 포함된 거 꼬라가지고 봐서 될 문제가 아니고요. 원래 취지는 뭐다? 지문 전체의 메인 아이디어. 여기에 쌤 주된 흐름이 뭐야? 그 주제에 어긋나면 그 새끼가 답이라. 그리고 대부분 애들이 이거 어떻게 연계합니까? 여기 near the equator 여기서부터 열나 진지하게 내려간다. 해석 안 되면 읽고 또 읽고 가다가 읽고 또 읽고 내려가서 모르니까 또 읽고. 그러니까 평상시에 안 하는 복습을 이 삼십 번 문제를 풀다가 복습을 하는 인간이 다반사다. 근데 그러지 마라. 그러니까 삼십 번 어휘가 얼마나 짜증나겠나. 그럼 쌤은 어떻게 하는데요? 저는 그래 안 합니다. 지문을 이렇게 봤다가 일단 반대말이 존재하는 새끼. 반대말. 정의를 내리다. 반대말이 어딨어요? 정의를 안 내리 그런 거 안 나옵니다. 그 다음 reluctant가 뭐니? 쌤, 이거 주저하는 망설이는 아닐? 그럼 반대말은 뭐다? willing 또는 voluntary 의지로운. 오케이? 그럼 이 새끼 후보 들고 그 다음 쌤 shrink가 축소되다 축소시키다 아닐? 그렇지. 그러면 증가하다 증가시키다 이 새끼는 아주 마음에 들고 그 다음 least가 little little의 최상급 아닌가? 쌤, 그러면 little이 거의 없는 인지? 그럼 가장 많은 애 many much의 최상급이 most로 나와라. 그러면 일단은 쌤 조금 전에 얘기한 걸 먼저 보는 게 예의겠다. 왜? 어떤 멍청한 놈이 연속적인 비연속적인 이런 걸 얘기했습니까? 이거는 성공하는 게 아니다. 성공하는 successful. Successive는 연속적인. 어떻게 구분할까요? Successive는 up and down 이렇게 쭉 갑니다.
아버지 목수, 자식 목수, 손자 목수, not up and down, 쭉. 이게 연속적인 대를 잇는 계승하는 겁니다. 성공, 성공은 현재보다 올라가야 되죠. 그래서 S U C E S S F U L 그 F가 올라가잖아. Successful. 그게 성공적인 그 쭉 여집합이 연속적인. 그러니까 이 새끼도 후보는 안 들어간다. 오케이? 선생님 이제 그러면 이제 이제 어쩌라고? 바로 뭐냐? 꼬르는 게 아니죠. 일단은 밑줄 네모 포함된 거 이거 후보군 애들은 반대말 존재하는 새끼를 봤을 때 얼라리요. 쌤, 삼 번이 눈길이 먼저 가는데 왜? 삼 번에 뭐가 보이세요? This is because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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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마침표입니다. 왜 이거를 먼저 보셔야 됩니까? 쌤, 이때 is가 일형식으로 뭐뭇이 있다야. This가 앞문장 전체 아니? 그렇지. 그러면 여기 마침표 이후에 이 씨발놈이 얘니까 동시에 싸더라 같이 보는 꼬라지가 안 되겠나? 그래서 삼 번을 먼저 가는 겁니다. 가야겠게 가는 게 아니고 내가 필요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삼 번 밑줄만 보고 만약에 답이 나왔다. 뭐하러 위로 갑니까? 뭐하러? 그러니까 조금 전에 쌤 나보고 해석 적어보라 했지 않나? 그랬는데 대부분 애들이 해석을 못 적는 애들이 많아요. 자, 해보세요. 앞에서 얘기한 이런 사실이 이런 사실이 존재합니다. 뭐 때문에? Because 주어가 뭐뭐하기 때문에. Their reproductive system, 이거 중일 단어입니다. Produce가 앞쪽으로 끌어내다. 공장이면은 제품을 끌어내면 생산하다. 여러분의 노력으로 어떤 결과를 끌어내면 끌어내다, 도출해내다로 번역해야 합니다. 이제 produce를 생산하다. 그럼 북한식으로는 안 된다. 피알오가 forward고 디유씨가 끌다다. You know? 그리고 product가 이제 고이 구월이 되면 뭐가 나온다? 앞쪽으로 끌어내 놓은가 제품 말고 결과물이 돼요. 그러면 product가 result하고 동의하는 말이죠. 이제 그런 공부를 하셔야 한다. 그러니까 어원분석 뭐를 이게 아니고 어원분석이 내신 수능 시험 범위가 사십 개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한 번 나올 때 독서카드든 수첩이든 적고 자기가 생각해도 자주 나온다 싶으면 반복해서 보고 써보면 된단 말이죠. 그러면 쌤, reproduce는 뭐야? re가 다시죠. 암컷 수컷 만나서 새끼를 앞쪽으로 끌어낸다. Reproduce 번식하답니다. 공장이면 재생산하다가 되겠죠. 근데 생명체가 만나 새끼를 만드는데 재생산하다. 이거는 무식한 얘기잖아. 그러니까 재생산하다, 번식하다는 같은 말이다. 그리고 그 새끼가 암컷을 만나가 또 새끼를 낳았네. 그러니까 reproduce 번식하다. 그러면 reproductive는 재생산하는 도 되지만 번식하는 도 되지 않겠나. 근데 이것만 가지고 어떻게 정해요, 이걸. 그럼 뭘? 그들의 삐리리한 체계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이봐라. 휴. 타임머신 타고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왜 해석을 적어보라 했겠니? 시간 때우려고? 그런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만약에 이걸 학교쌤 일하면 잘 거야.
뭘? 주어의 수일치. 선행사가 누구야? 이거에 따라서 답이 바뀝니다. 그죠? 쌤, 이거 왜 S가 붙어야 돼? 단수인지 복수인지 판단 불가능. 단수 처리해라. 지금 여기 쉼표 위치 안에 죽은 새끼는 it 앞문장 전체란 말입니다. 정확하게는 their reproductive system shrink 요거란 말이에요, 지금. 그러면 그들의 삐리리한 시스템 체계가 줄어든다는 그 사실이 도와. 여기서는 브이오 사역, flying은 이 새끼 제로고 O의 O 점 C. 한국에서 save 저축하다고 배웠죠? 잘못된 거란 말이야. 외국에서 save는 뭘? 따로 떼어두다. 한 달에 백만 원 버는 놈이 매달 은행에 성실하게 삼십오만 원을 따로 떼어둔다. 그 부분 집합이 저축하다. 오케이? 총알이 빗발치는데 저 어리버리한 라이언, 쟤 죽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전지대로 따로 떼어두면 그때 부하다요. 지금 먼 길 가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가속도 에어컨 팡팡 틀고 이거 안 되는데, 그럼 바로 뭘? Please save your energy, save your gas now 하면 뭘? 에너지 가스 저축하다가 아니고 따로 떼어두다, 아껴라가 되는 것이다. 그 한국말을 다 할 거냐? save의 엄마 개념, 어머니 모자 모 개념은 따로 떼어두다예요. 그럼 뭘? 날고 있는 새들이 무게를 따로 떼어두는 걸 돕는. 이거 뭐 어떻게 되겠어? 무게를 어떻게 따로 떼어둬요? 그럼 뭘? 무게를 줄이는. 지 몸에서 무게를 따로 떼어두면 줄일 거 아니야. 그러면 날고 있는 새들이 무게를 경감시키는 걸 도와. 여기서 뭘 느낍니까? 이거는 재생산하는 게 아니야. 번식하는 이쪽으로 어떤 생물학적인 원리로 더 가야 되지 않겠나? 봐요. 이걸 가지고 답 못 찾겠다? 이래 되겠지. 필요하니까 어떻게? this가 필요하니까 위로 가라. Most birds, 대부분의 새들이요. 대부분의 새들. 여기서 뭘 느끼셔? 일 더하기 일은 이입니다. 이제 이런 공부를 하면은 문제를 못 푼다. 왜? A뿐만 아니라 B도 예. Not only A, but also B. 그때 only 만 기억하시면 안 된다. 단지, 겨우, 단순히 해당하는 건 이 자리에 다 들어온단 말이죠. 이 자리에 꼭 not only가 와야 그래 넣었어? 등위상관이 없어 이러면 안 된다. 자, 여기 또 뭘 수 있어? Not just, not simply. 또 단순하게라는 게 not merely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단자가 헛단자인 건 아십니까? 지금 한국의 솔로 그 방송이 얼마나 유행하고 있나? 뭐 sorry 다 된다. 그리고 not only A but also B 할 때 A뿐만 아니라 B도 라고 하는 건 말하고자 하는 거 A는 당연하고 제가 말하고자 하는 거는 B입니다. 이런 말인 것도 알고 있는가? 이게 주제문이란 말이에요. 그럼 대부분의 새들은 breed가 뭐다? 키우다 아닐, 새끼를 낳다 아닐, 명사로 품종 아닐, 그거.
At other times, 다른 시기에 새끼를 놓기에 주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대부분의 새들은 육체적으로 그렇게 하는 게 뭐야? 대동사요. 대신할 때자. Breed at other times를 대신 받겠죠. 아니면 breeding만 해도 돼. 새끼를 놓는 걸 감당할 수가 육체적으로 없어. 따라서 이거는 번식하는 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이거. 자, 한 번 읽고 정확히 모르겠다. 한 번 더요. 대부분의 새들은 대부분의 새들은 다른 시기에 새끼를 놓기에 주저하는 거, 주저하는 상태, 망설이는 것뿐만이 아니고 제가 정말 말하고자 하는 거 이거요. 새끼를 놓는 거를 감당할 수, 육체적으로 감당할 수 없는 상태란 말이야. 가지고 새끼를 못 놓지? 그럼 상식적으로 아빠 새한테 나 임신했어 라고 엄마 새가 얘기한다. 그럼 엄마 새 무게가, 몸무게가 많이 나가겠나 적게 나가겠나? 엄마 몸 말고 새끼 몸도 점점 커지고 있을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이거예요. 저기 엄마 새가 지금 잉태를 못해 라는 그 새끼를 못 낳아서 못 놓고 또 어떤 시기는 안 놓으려 그래 라는 이것이 존재합니다. 이 결과가 존재합니다. 이유는 뭐 때문에? 그들의 번식 체계가 쪼그라들기 때문에. 쌤, 일단은 이거는 육체적으로 못한다는 말 맞는데 이해돼 안 돼요?
네.
자, 그 다음 휴. 앞에서 얘기했던 이 사실이 날고 있는 새들이 무게를 따로 떼어두는, 무게를 줄이는 걸 돕는 거야. 이 말이었어요. 이해가세요? 안 가세요?
돼요.
납득이 되겠니?
네.
라이트. 그러면 지금 이래 봤을 때, 자, 위에 부분은, 음? 자, 위에 부분은 지금 이제 어떻게 볼 거냐? 위에 부분은 지금 자기 해석 생각하고 빨리 문장 확인해 보세요. 조금 전에 쌤 지금 본 거하고 같은데 인지 다른데 인지, 그리고 이 번 밑줄, 삼 번 밑줄이 제 해석이 납득이 되시는지 잠깐 환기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납득이 된다 안 된다 얘기해줘요.
제목 어때요? 괜찮아요? 수면 어때요?
괜찮아요.
자, 좋습니다. 자, 그럼 이거 보시죠. 그럼 이제 어디를 가셔야 돼? 뭐하러 위로 가요? 지금 위쪽 부분에 궁금해서 올라갈 일이 없는데. 그리고 이제 뭐 해야 돼? 선생님, 반대말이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 사 번을 먼저 가야 되겠죠? 그럼 사 번 밑줄을 가기 전에 이봐라. 이 새끼 포함된 문장이 뒤집어 보이십니까?
네.
앞문장 봐야 되겠나 안 봐야 되겠나?
봐야 돼요.
그렇죠? 가자. The main exception to this rule. 만약에 학교 선생님이 this rule 여기에 기역 동그라미, 야, 밑줄치 기역이 가리키는 거 찾아 한글로 써. 그건 점수를 주시겠다는 얘기입니다. 공부하는 애 입장에서는. 그럼 이 뭐니? 새의 무게를 가볍게 해가지고 하기 위한 목적으로 지금 생물학적이든 아니든 일단 번식을 안 하려는 움직임. 이해되나 안 되나?
네.
그럼 이제 이런 규칙 쪽으로의 주된 exception입니다. 그리고 눈으로 왜 발음을 해야 돼요? 착시현상에 빠지면 이것도 expectation, 기대로 보는 놈이 있어. exception은 제외, 예외잖아, 예외. 자, 예외는 이다. 이렇게 돼 있죠. 보세요. Exceptions are. 자, 이런 규칙 쪽으로의 주된 예외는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이거 is로 가죠. 주어가 이거 아니야. 근데 왜 are이야? 쌤, 전치사 더하기 명사 전명구 살덩어리 주어 안 되고 설사 여기에 this rule 이렇게 나왔더라도 주어는 이 새끼입니다. 그리고 nomadic, 아이씨는 강세 직전 유목의, 새가 유목민이 어딨니? 그 말은 무슨 말? 떠돌아다니는. 그러면 nomadic 이걸 쉬운 단어로 바꾸면 대용어는 moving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동하는 바로 desert species, 사막 종자들. 쌤, 당신 만난 이후로 나는 이제 단락 속에 문장 넣기도 문제 만들어요. 자, 하나 묻자. 조금 전에 읽었던 이 문장, 제호 막연합니까? 구체적입니까?
막연해.
그렇죠. 그리고 하나 묻자. 수민, 마지막 모의고사 앞바닥 칠 페이지 대부분 한국애들 싫어한다. 왜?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답 대달라고 기도를 하거든. 그러지 마라. 문제를 어떻게 만드는지 원리를 알면 되거든. 칠 페이지 대각선에 있는 단락 속의 문장 넣기는 독해가 어렵다고 삼 점이 아니에요. 위에 나와 있는 제시문이 제시문 자체가 연결어구 역할을 하면 삼 점이고 제시문에 however, for example, in fact, in effect, actually 이런 게 또 있으면 그냥 싸구려가 되는 거예요. 만약에 이 지문 문장이 위로 가면은 이건 삼 점입니다. 두 분 아무 말씀 말고 이 문장을 연결어구로 빨리 쓰세요. 나 영어로 못 쓰겠다 하면 한글로 쓰세요. 자, 이거 써봐. 이 문장이 제시문으로 위로 올라가서 단락 속의 문장 넣기가 됐다? 그래 삼 점짜리 문제다. 왜? 이 문장이 연결어구 역할을 하거든.
마땅한 영단어가 생각 안 나잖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예, 한글로 써요. 됐죠? 쌤 어떻게 할 건데? 대문자 보시죠. 위에서 얘기했던 원리, 규칙의 예외라잖아. 그러니까 밑에는 반대가 나올 거 아니야.
네.
Right?
네.
가봅시다. These can, 이때 these가 누구니? Desert species. 사막 종자들이요? Initiate. 자, initiate. 네 이름의 이니셜이 뭔데? 첫 글자. 그럼 쌤 아이엔아이티아이가 혹시 시작하다야? 그렇지. 따라서 initiate가 뭐야? 해보자! 이렇게 되겠지. 그 주도하다요. 그리고 initiative는 주도하는, 시작하는, 아니면 명사로 주도권입니다. Their breeding cycle. 그럼 이 뭘? 아이엔지가 명사 앞에 있으면 용도형을 집어넣어봐라. 말이 되면 동명사예요. 그들의, 이제 새라는 거 알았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바로 그들의 수태하기 위한. 오케이? 뭐 사람이라 치고 임신하기 위한 용도의 그 주기를 이런 애들은 시작할 수 있어. 뭘? 비를 소유하고 있는 날들 이내에 시작할 수 있어. 이런 말이야. 얘들은 지금 새끼를 놓겠답니까? 안 놓겠답니까? 놓겠다는 얘기 아닙니까?
아, 네.
비가 내리면 내 새끼 잉태할지 생각해 볼게. 지금 이 말이 되는 거지.
네.
Right. 이 문장 자체가 대문자 but이다. 위에는 몸무게, 체중을 감소해야 되니까 내 지금 새끼 임신 못한다고! 이래 된 거고. 하지만 그러나로 디비더니 여기서는 임신해볼게. 왜? 비가 이때밖에 안 온다고 씨발 이 말이야 지금. 그럼 밑에 한결같이 흘러갈 건 뭐야? 이런 상황에서는 내 새끼 놓을 수 있는데 지금 이런 말이 돼야 된단 말이야. 자, 그럼 가자. 그 다음 드디어 이 새끼 만나러 가는구나. It's for making the least of the sudden breeding opportunity. 쌤, 이 정관사 주인님 누구야? Opportunity. Sudden은 누구 거야? 얘 거. 이 새끼 누구 거야? 얘 거요. 여기 용도형을 넣어봐라. 갑작스런 새끼를 낳기 위한 용도의 기회. 얘가 뭔지 아세요? 의가 아닙니다. 나는 캐나다에 스물다섯 살 토론토에 있었는데 얼마나 영어가 되는지 확인하러 갔거든. 토론토 대학에. 자, 이 얘기를 왜 하느냐? 비행기 내리고 한 달쯤 생활했을 때 of를 엉터리로 배웠다는 걸 알았습니다. Of는 의가 아니에요. 그는 쪽발이 일제시대 영어 알았나? 전치사 중에 of가 얼마나 열심히 사는지 아십니까? 아까 풀이할 때 을을 인사했잖아. 목격표 표시 of야. 그 다음 여기서 of가 out of의 축약형이다.
저 out of가 뭐야? 자, 이거 보세요. 일 차원, 이 차원에서 멀어지는 으로부터가 from이란 말이에요. 그럼 쌤 삼 차원은 입체 공간 아니에요? 삼 차원 입체 공간에서 멀어지는 으로부터가 out of입니다. 그리고 out of의 out을 빼고 쓴단 말이에요. You got it. 그럼 이게 뭐야? 갑작스런 새끼를 낳기 위한 용도의 기회로부터 얘가 꾸미는 건 얘라. 전명구 부사구. 쌤, 전치사 for의 목적어로 와도 동사는 자기 식구 안 버려. 여기 뭘? 브이삼의 P. 만들기는 만드는데 뭐? 이 새끼가 목적어라. 지금 앞에 새끼 나오려고 지금 딱 꼬랐다가 발아가고 감사합니다! 라는 분위기 맞죠? 따라서 갑작스런 이게 비 오는 것 같은 이거 알겠나? 갑작스런 새끼를 낳기 위한 용도의 기회로부터 가장 많은 걸 만들어내겠습니까? 가장 적은 걸 만들어내겠습니까?
많은 걸.
꼬록띠. 따라서 이거는 뭐가 된다? most가 돼야지. 그래서 한국에서 보통 어떻게 하셨어요? 단어책 보면 쌤, make the, make the most of가 무엇을 최대한 이용하다야. 그걸 왜 외웁니까? 이거를 out of라고 설명하는 게 빠졌기 때문에 외운 거 아닙니까? 여기 A는 B로부터 가장 많은 걸 만들어낸다고. 그러니까 A는 B를 최대한 이용을 해, 그지? 이해돼? 그러면 거꾸로 make the least of는 뭐야? A는 B로부터 가장 적은 걸 만들어낸다고. 그러면 A는 B를 제대로 이용을 못한다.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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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면 안 된단 말이야. 지금 큰 틀을 뭘 잡았다? 무조건 열심히! 이게 아니고 삼십 번 어휘는 주제에 어긋나는 새끼를 찾는 건 알겠는데 위에서부터 읽고 또 읽고 그래 안 할 거다. 그럼 뭘? 다 집어드는 새끼, 특히 반대말이 존재하는 새끼로 간다. 문장 구조를 보고 필요한 만큼 위아래로 정보를 사냥을 한다. 봐야겠기에 보지 않는다. 그리고 머릿속에는 main idea, 일관된 흐름인 주제에서 어긋나지 않게 풀겠다고 결심을 한다. 이해가 안 가?
네.
지금 문장 몇 개 보고 풀었는지 counting 하십시오. 우리가 몇 개 봤어요? 네 개냐 다섯 개냐?
네 개요.
It's for 하나, This can initiate 둘, The main exception 셋, This is because 다섯. 그 앞에 것까지 여섯 개 봤네요. 그럼 전체 지문에서 볼 때 한 몇 프로를 본 겁니까? 읽은 분량이. 선생님 수학적으로 볼 때 전체 백으로 볼 때 한 몇 프로 봤구만. 몇 프로? 오십 퍼센트 됩니까?
네.
남는 장사 맞죠?
네.